자, 그래서 우리가 전위를 배우는 목적, 전하가 있으면, 잠깐 있어봐. 전하가 있어. 전하가 있어. 전하가 있으면 어느 지점에 뭘 만들어? 전기장이나 또는 전기력을 만들 수 있겠지. 그러면 전기장과 전기력이 있으면 또 뭘 만들 수 있어? 전기적 위치 에너지 또는 뭘 만들 수 있어?
이,
전위를 만들 수 있죠. 맞죠? 그러면 이런 함수들은 어떻게 해서 달라져? 전하들이 한 개 있느냐, 두 개 있느냐, 직선으로 있느냐, 고리로 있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함수가 달라지게 됩니다. 즉, 전위는 누가 만들어? 전하가 만들지? 그냥 이렇게 생각하자. 자, 두 개의 전하가 있어. 그럼 두 개가 척력을 받고 움직이겠지. 그럼 에너지의 변화가 생기겠지. 맞잖아. 그러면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그냥 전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중학생이니까 그냥 전위만 알면 돼. 전위가 결정되어 있다면 받을 수 있는 일의 양도 어떻게 돼 있다?
정해져.
정해져 있다. 그렇죠. 그러면 요 지점과 요 지점의 전위차는 얼마다? V1 마이너스 V2. 요걸 뭐라 부릅니까? 델타 V라겠죠? 그럼 여기 전하가 움직일 수 있겠죠? V2. 이러나요? 이쪽으로 하든 이쪽으로 하든 움직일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자, 두 개의 전위차가 어떨수록, 자, 전하가 이렇게, 자, 이까지 되나요? V1이 더 높다 하시다. 그러면 전하 이렇게 갑니다. 맞죠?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갔잖아. 전위가 높은 것은 뭐가 더 많다? 플러스가 많고 전위가 낮은 것은 작다. 어렵나요?
아니요.
그렇죠. 안 어렵죠?
예.
그러면 여기서 자, 그러면 단위 시간당 전류, 단위 시간당 전하의 흐름을 뭐라 부릅니까? 시간당 전하의 흐름을 뭐라 불러요? 시간당 전하의 흐름을 뭐라 불러요? 시간당 전하의 흐름을 뭐라 불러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 뭐라 적혀 있어?
아, 이 전류.
아이, 그렇죠. 전류죠. 여기 전류가 흐르겠죠? 맞죠? 야, 그러면 자, 맞잖아. 그런데 생각해봐. 여기가 여기 전선으로 연결되어 있어. 여기에 플러스가 많고 여기에 마이너스가 많아. 그럼 전위차가 이 두 개의 격차가 클수록 어떻게 돼? 전위차가 크겠지?
네.
근데 여기 철을 놔뒀느냐? 철을 놔두었느냐? 구리를 놔뒀, 은을 놔뒀느냐에 따라서 물질 재질마다 전위차는 같더라도 전류는 어떨까? 전류는 어떨까? 흘러가는 전하의 양은 어떨 것 같아? 시간 흘러가는 전하의 양은.
같겠나요?
같다고?
아니겠죠.
다르겠죠?
예.
그렇죠? 그게 뭐가 됩니까? V는 IR이 된다는 거죠.
와우.
학교에서 마셔.
엄 아저씨.
V는 IR. 원래는 델타 V를 적어줘야 원래 정석입니다. V는 IR. 어떻게 써놨어? 이렇게. 아, 그냥 전위가 뭐다? 자, 앞에 거를 다 동영상을 보시면 이해할 겁니다. 맞지?
예.
자, 전위차가 있어야 전류가 흘러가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압은 뭐에 의해서 나왔다? 전위차에 의해서 나오게 됐다라는 거야. 그냥 중학교에서 딱 이렇게 배우잖아. 그냥 전기력이 있어. 전기력 때문에 뭐가 생긴다? 전압이 생긴다. 그래서 V는 IR. 끝!
아깝다.
그렇지만 요 중간 사이에 뭐가 있어요? 흘러가는 전기장, 전기력, 전기적 위치의 전위, 뭐 보존력 여러 가지 용어들이 나옵니다.
그렇군요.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예.
이런 것들이, 그렇지. 그러니까 솔직히 여기서 이렇게 갑자기 훅 가버리면 어떻게 되냐? 잘 이해가 안 돼. 그게 암기식 위주의 물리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너네들이 다음에 쌤 수업했던 게 그래도 기억이 안 난다면 유튜브에 들어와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이 중간 개념은 쌤이 친절하게 다 설명했으니까 봤으면 좋겠어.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자, 전위가 뭔지 알겠죠? 맞죠? 어떤 위치 에너지 개념을 조금 더 어떻게 하기 위해서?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게요. 기억이 나는가 모르겠네요. 다시. 자, 전기력 공식이 어떻게 되죠? F는 QE 기억납니까?
네.
예.
기억나 안 나? 저번에 했잖아. 전기장 그때 수업했잖아.
기억나요.
E가 뭔데?
전기장.
전기장이제?
예.
근데 이 전기장이 어떻게 된다? 거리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고 이거 뭐가 될 수 있다고 했어?
함수.
상수인 일정해질 수도 있다고 했죠. 맞죠?
예.
그러면 자, 한번 보세요. 자, W는 Q 델타 V 이제 이해됐죠?
네.
자, 그러면 자, 전기력 쓰니까 자, 이건 어떠한 전기장입니까? 균일한 전기장입니다. 균일하다는 전기장은 무슨 뜻이에요?
일정하다.
소하고 이랑.
방향이.
전기력이 거리에 따라서 전기장이 달라지자, 전기력이 달라지자.
예.
그럼 여기서 얘가 어떻게 됩니까? 뭘 받아요? Q가 여기 있죠. 얘가 무슨 힘을 받아요? 전기력 받아 안 받아?
맞죠?
전기력 얼마야? Q E가 되겠지? 얘들아, 그럼 얘가 이렇게 움직였어.
Yes.
D만큼 움직였어. 그럼 외력이 얼마 줘야 돼? 이거는 뭐예요? 전기력인 동시에 뭐가 됩니까? 보존력이 되죠.
네.
그럼 나는 힘을 얼마 줘야 돼? 최소한.
내가 옮길 거 아니야. 이거는 가만히 놔둬도 받는 힘이잖아.
네.
안 가게 하려면 내가 어떻게 돼? 힘을 외력을 얼마 줘야 돼요? 외력도 얼마 줘야 돼? 외력도 얼마 줘야 돼요? 외력 FEX 얼마 줘야 됩니까? QE 맞아 맞아. 그럼 일의 공식은 어떻게 돼요? F 곱하기 델타 S. 내가 주는 힘이 얼마예요? Q E가 되겠죠?
네.
내가 이동한 거리는 얼마 됩니까? D가 되겠죠?
네.
그럼 W죠? 이까지 해야 되죠?
네.
그럼 W 나누기 Q는 뭐가 됩니까? 이거를 뭐예요 이거? 이거 뜻이 뭐예요? 자, 이게 외력의 한 일의 최소값이 되죠. 이거 뜻이 뭐예요? 다시 물어봅시다. 이것들 봐라. 뭐야?
그 전기장 곱하기
어? 야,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은 뭐라고 했어? 외력이 맞아 맞아.
맞아요.
Q 델타 V 맞아 맞아.
맞아요.
이거랑 똑같은 개념이잖아.
네.
그러면 이게 뭐야? 아까 했는데?
전위차.
이게 뭐예요? 그러면 이게 뭡니까? 전위차 맞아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럼 요게 뭐예요?
전위차.
그렇죠. 이건 어디에서, 이 전위차는 어디에서만 쓰는 공식입니까? 어디에서만 쓰는 공식이에요? 이거는 전기장이 전기장이 균일할 때 쓰는 뭐가 됩니까?
전기장? 균일할 때. 공식.
공식이 된다는 거죠. 이거 이해되죠? 맞지? 이거 뭐죠? 누가 한 일, 외력이 한 일의 최소값 맞아 맞아.
네.
ED는 전기장 곱하기 D는 어디에서만 쓰는 공식이다? 균일한 전기장.
균일한 전기장.
이거를 구분 못한 애들 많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 한 가지 물어볼게. 자, 균일한 전기장이 있어. 이런 문제 진짜 많이 나온다. 여기 축전기에서, 축전기 뭐 아직 몰라도 됩니다. 그럼 요게 지금 요 사이에 요게 0.1m야. 이 간격이. 요 사이에 얼마 걸려있다? 20V가 걸려. 전위차가 얼마란 말이야?
2
20V란 말이죠. 맞죠?
볼트.
전위차입니다. 그냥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럼 요 사이에 전기장 얼마일까?
V
그럼 V는 ED, V 얼마?
E D
20V. E 몰라요. 그럼 거리 사이 얼마?
0.1 200 200
0.1m. 그럼 전기장의 세기는 얼마입니까?
200.
200V per 미터. 전기장의 단위는 뉴턴 per 쿨롬도 되지만 볼트 per 미터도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자, 누가 그럼 이게 뜻이 뭐라고 다시 한번 물어보자.
그
단위 전하당 받는 힘이 얼마다? 200 맞아 맞아요.
예.
200뉴턴 맞아 맞아. 단위 전하당 받는 힘이. 그렇죠. 이렇게 써먹는 거예요. 단 V는 이제 함부로 써먹는 게 아니다. 어디에서만 썩는다?
균일한
균일한 것만. 그럼 전기장이 달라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다시 미분하든 적분하든 따로 해야 됩니다. 알겠죠?
예.
자.